이게 문법 강의의 그냥 말 그대로 바이블입니다. 이 방법입니다. 이런 이거 말고 나머지 이상한 야리꾸리한 행동하면 말이 안 돼요. 예. 오늘은 여러분이 너무너무 이제 좀 어려워하는 용언에 대해서 해줘. 용언. 자, 용언이 뭐죠? 해보자. 용언은 이꼴 뭐, 뭐와 뭐가 용언이죠? 어간 플러스 뭐? 어미. 요렇게 이루어진 걸 용언이라고 합니다. 어간은 뭐죠? 변하지 않는 부분 되겠습니다. 어미는 뭐죠? 변화하는 부분 되겠습니다. 이거 잘 봐야 돼. 개념 잘 잡아야 돼. 어. 자, 일단 예를 보여줄게. Example 간다. 자, 먹다 됐어. 먹다. 먹다. 음, 갑니다. 우리말의 어미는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럼 수많은 어미 중에 정신없이 하지 말고 딱 다, 대여섯 가지. 다섯 개, 여섯 개. 딱 다섯 개. 이것만 딱 외우시면 요 관련된 모든 활용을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보여줄게. 아 또는 어. 아, 이 아, 어는 똑같습니다. 이 형태. 그러니까 앞에가 양성모음이면 아가 오고 음성모음이면 어가 옵니다. 봐. 잡, 아, 먹, 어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알겠죠? 네. 아, 어, 개, 지, 고, 는, 니은, 리을. 뭐 많죠? 자, 는, 니은, 리을은 뒤에 말을 꾸며주기 때문에 이런 것을 우리가 관형사 형태로 성질을 바꾸어주는 어미, 관형사형 전성어미 또는 줄여서 관형사형 어미, 더 줄여서 관전어 이렇게 해가지고 기억하세요. 알겠죠? 특히 동사 뒤에는 는이 붙고요. 형용사 뒤에는 니은이 붙고요. 동사나 형용사는 리을은 둘 다 붙을 수 있습니다. 공부하는 사람, 하, 어, 예쁜 그녀, 공부할 거예요. 이렇게 할 때 쓰는 겁니다. 자, 어쨌든 잘 보세요. 근데 이거는 보세요. 이렇게 활용할 때 보세요. 먹어, 먹게, 먹지, 먹고, 먹는 할 때. 요거는 변했어, 안 변했어? 대답하셔야 됩니다. 변했어요, 안 변했어요? 안 변했죠? 어, 변화 X. 이거 변했어, 안 변했어? 이렇게 변했잖아. 예, 변화 동글뱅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변하지 않는 부분을 뭐? 어? 간. 정확하게 어근하고 다릅니다. 변하지, 활용할 때 변하지 않는 부분을 어? 간. 이렇게 변하는 부분을 뭐? 어? 미. 라고 하고, 라고 하고, 이렇게 어미가, 어미가 변화하는 것을 뭐라 카노 뭐?
활용이라고 하는 거예요. 의미가 바뀌는 거야. 어. 자, 아, 빠뜨린 거 다시. 용어는 어간 플러스 의미야. 어. 자, 이때 보세요. 이 먹다를 봐봐봐. 자, 봐봐봐. 자, 이거는 지금 이 활용의 활용 중에 한 개야, 아니면 출발이야? 출발, 스타트. 아, 이걸 우리가 무슨 형? 뭐야? 기본형이라 합니다. 이제 기본형 배웠죠. 자, 기본형은 항상 뭐 플러스 뭐? 어간 플러스 뭐야? 의미. 짝! 아니라니까! 어간 플러스 의미는 뭐? 용언이 용언. 아니고 의미 중에서도 어간 플러스 뭐요? 뭐? 어간 플러스 다. 이게 기본형이에요. 그 다음 밑에 있는 거 요것들. 요 모든 것들, 요것들. 이거는 기본형이야 아니면 변했어? 변한 거죠. 예, 그래서 이걸 무슨 형이랍니까? 뭐? 이 정도 용어를 알고 있어야 돼. 활용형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때 이 다섯 개의 의미는 반드시 암기합시다. 자, 아랫배 힘을 주고 잘 따라해봐. 아! 아예 힘을 줘야 돼. 그리고 이거는 찌그러진 느낌으로 아! 으깨지고 는느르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렇죠? 다시 까먹으면 안 돼. 따라해봐. 아! 으깨지고 는느르. 요걸 딱 기억하시면 이제 뭐가 더 뛰어나 바뀌냐면 이건 당연히 알고요. 이제 이 활용에 대해서 완벽하게 공부하게 됩니다. 어간은 변하지 않는 부분, 의미는 변하는 부분, 의미가 변한 걸 뭐라 뭐 활용이라 한다. 맞죠? 예. 근데 이때 활용이 두 가지야. 이렇게 먹어 먹게 먹지 먹고 먹는 했을 때 어간에 특별한 변화가 있어 없어? 없지. 의미도 뭐야? 뭐 글자가 막 먹어 먹게 하라고 먹, 먹, 먹결 뭐 이렇게 안 바뀌죠. 여기 적힌 보세요. 여기에 적힌 그대로 활용하는 걸 규칙 활용이라 그래요. 갑니다. 그 활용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 일. 규칙 활용이 있어. 이. 규칙이니까 당연히 그 규칙의 반대 뭐? 불규칙 활용이겠지. 됐죠? 음. 규칙 활용은 설명할 가치가 없어. 왜? 요렇게 바뀌면 되니까. 그 규칙 활용은 공부할 게 없어요. 자, 근데 좋아. 어, 길을 걷다 해볼까? 길을 걷다? 자, 길을 걷어. 길을 걷어요? 아니지. 길을 뭐? 걸어 하죠. 벌써 리을이 잘못됐죠. 그러니까 불규칙 아니야. 그걸 이제 정리해 줄게요. 보세요. 자, 굉장히 복잡합니다. 규칙 활용은 아까 그래서 공부할 게 없죠. 하지만 두 개는 공부해야 돼. 예외가 있어. 바로 의 탈락과 리을 탈락이야. 쌤! 탈락인데 어떻게 해서 규칙이죠? 자, 보이어. 보여줄게. 우리 글을 쓰다가 했다, 쓰다. 이걸 활용하면 원래 어떻게 활용해야 정상이야? 쓰, 뭐? 쓰어! 이래야 됩니다. 야! 글을 써! 글을 써! 해야 됩니다. 우리 그렇게 말해요? 안 하지. 우리 글을 뭐, 뭐야? 써. 그렇게 하지.
요거는 뭐냐 보세요. 요거는 모음이죠. 모음으로 시작되는 말. 모음으로 시작되는 말 앞에 있는 으는 백 퍼센트 탈락합니다. 모음으로 시작되는 말 앞에 으는 백 퍼센트 탈락합니다. 우르르다 하늘. 원래는 어떤 게 정상이야? 그대로 하늘은 뭐? 우르르 이게 정상이야 원래. 이게 정상이라고. 이게 이 활용법에 맞는 거야. 정상인 거야. 근데 우리는 하늘을 우르르 하지 않지. 뭐라 카노? 하늘 뭐? 우러러 하지요. 모음으로 시작된 말 앞에 으는 백 퍼센트 탈락합니다. 자, 그럼 이제 리을 탈락 볼까? 놀다. 이것도 마찬가지야. 원래대로 하면요. 놀아 보세요. 봐. 놀다 동사죠. 놀아, 놀게, 놀지, 놀고, 오, 이상 없어요? 근데 이제 관형사형, 어, 뭐야. 놀는이야, 노는이야. 노는 데서 리을이 날아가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놀다는 원래는 이렇게 놀는 이게 정상이죠. 왜? 동사니까. 는이 와야 되거든. 근데 알았어요? 니은으로 시작되는 말 앞에 오는 리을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탈락합니다. 자, 이제 좀 중요하다. 잘 보세요. 그럼 쌤, 근데 이 탈락이 왜, 왜 규칙입니까? 자, 지금 했던 이 예문의 공통점. 간다. 탈락이 너무나 뭐 너무나 규칙적이다. 탈락이 너무나 규칙적이라서 규칙으로 보는 거야. 모음으로 시작되는 말 앞에 으는 백 퍼센트 탈락. 리을 앞에 니은은 백 퍼센트 탈락이야. 땅을 갈다 가니, 놀다 노니, 밀다 미니, 날다 나니. 백 퍼센트입니다. 니은 앞에서는. 그래서 이건 규칙으로 봅니다. 끝. 이거 이상 시험 나온 건 없음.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불규칙이야. 왜? 불규칙이 골치 아프겠지. 자, 보시다. 자, 불규칙은 뻔합니다. 뭔가 이렇게 활용할 때 뭔가 변화가 있는 거겠지. 크게 이게요, 세 가지로 나눠져요. 일 번. 활용할 때 보세요. 이렇게 활용할 때. 이렇게 활용할 때. 어간의 변화가 생기면 어간 불규칙. 의미가 바뀌면 의미 불규칙. 둘 다 바뀌면 어간 의미 불규칙. 얼마나 쉬워요. 경우의 수, 경우의 수가 세 개밖에 없어요. 첫 번째, 어간 불규칙, 의미 불규칙. 세 번째, 어간 의미 불규칙이 있습니다. 어간 불규칙은요, 또 다섯 개가 있어요. 자, 하나씩 보여줄까? 음, 자, 먼저 기역. 어, 시옷 불규칙, 니은, 디귿 불규칙, 디귿, 비읍 불규칙, 리을, 르 불규칙, 미음, 우 불규칙.
오늘은 요까지만 딱 하겠습니다. 나머지 뭐 어렵지 않으니까. 어. 자, 여기서 씨오티가 비읍 리을 우죠. 요거 한번 보여줄게. 요거하고 함께 맞춰서 보여줄게. 먼저 기억해볼게. 시옷 불규칙. 줄, 어, 글을 긋다 합시다. 선을 긋다. 자, 활용 들어갑니다. 자, 그럼 긋다가 뭐 어떻게 활용되는 게 정상이야? 긋어가 정상이지. 원래 긋어. 이렇게. 이 원칙을 잊어서는 안 돼. 어. 근데 우리는 뭐라 불러? 긋어 그래. 선을 긋어야 그야. 선을 뭐? 그어 이렇게 발음하는 거야. 아하! 시옷이 날라갔네. 시옷! 불규칙이다. 끝. 두 번째. 디귿 불규칙. 아까 했던 거. 걷다, 걷다. 걷다입니다. 걷다. 이 걷다는 워크, 워크. 소면을 걷다가 아니고 길을 걷다입니다. 예. 원래대로 뭐가 정상이야? 길을 뭐? 걷어! 이게 정상인데. 우리는 길을 걷으라지 않고, 자, 리을이 탈락이 되고, 여자, 디귿 탈락되고, 이 자리에 뭐야? 리을이 들어와가지고, 뭐가 됩니까? 길을 뭐? 걸어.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래서 디귿이 날라갔다 해서 디귿 불규칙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세 번째 비읍 불규칙. 받침에 비읍 있는 거겠지. 자, 요것도 그대로 활용하면요. 원래 뭐가 맞냐면 도, 아, 이래야 정상이에요. 자, 근데 이게요. 어, 만약에 우리 십오 세기로 가볼게요. 잘 봐. 봐봐봐. 십오 세기 중세알. 야, 몰라도 돼요. 쫄지 말고. 십오 세기 하는 순간 화면을 끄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지 말고 차분히 봐. 돕. 원래는요. 돕 아가 되잖아. 이게 연철 표기 되잖아. 원래 십오 세기 받침 넘어가 되잖아. 그럼 이렇게 됩니다. 도, 순경음 비읍 아가 돼요. 따라해봐. 더, 바. <laughs> 이게 입술을 가볍게 바, 도, 바. 이 말입니다. 도, 바. 근데 이 바라는 순경음 비읍은 시간이 흐르면 딱 두 가지로 바뀌어요. 오나 우로 바뀌거나 아니면 음가가 사라져요. 이응으로 됩니다. 여기서는 다 이거로 바뀌어요. 그래서 도바가 지금의 뭐로 바뀌어? 도, 뭐야? 와, 이렇게 바뀌는 거야. 알겠죠? 그럼 다시 올라가 봐. 그러면 지금 우리가 돕아라고 말해, 도와라고 그래요. 도와라 그러지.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쌤! 그러면 어미도 바뀌고 어간도 바뀌었으니까 이건 어간어미 불규칙이 아닙니까? 어간 불규칙이 아니고 어간어미 불규칙 아닙니까? No no no. 아니야. 이거 비교해봐. 자, 아자 봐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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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봐, 똑같지? 그럼 어미는 변했어, 안 변했어? 뭐야? 어미는 뭐야? 변하지 않았지. 그대로 있잖아.
맞지? 그럼 뭐가 바뀐 거야? 앞에 있는 비읍이 뭐로 된 거야? 뭐로 된 거야? 뭐, 뭐요? 뭐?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그건 어간 불규칙. 일명 뭐야? 비읍 불규칙이란 거야. 쉽죠? 자, 르 불규칙이 있는데요. 자, 이번에 이번 나르다, 나르다 합시다. 물건을 나르다. 가운데 르자가 있어야지. 르 불규칙은요. 어. 자, 원래는 뭐가 정상이야? 물건은 뭐? 나르아! 이 정상이야. 우리 물건 나르아라고 안 하지. 물건은 뭐랍니까? 뭐? 뭐 빨리 빨리 뭐? 뭐 해라? 날라! 이렇게 말하겠지. 어. 이런 경우는 모음 앞에 어가 백 퍼센트 탈락이에요. 그리고 어, 요 리을은 이제 연철되겠지. 넘어가세요. 그다음에 여기에 리을이 첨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 날라가 된 거죠. 이 과정은 필요 없어요. 쉽게 외우는 방법. 간다. 잘 봐. 가운데 르가 있을 때, 가운데 르가 있을 때, 가운데 르가 있을 때, 이제 돼. 가운데 르가 있을 때 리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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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리을 리을로 활용했을 때 이것이 말이 되면 무조건 뭡니까? 르 불규칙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쉬워요. 이거 쉽습니다. 잘 보세요. 빠르다가 있지. 이거 리을 리을로 활용해봐. 해보세요. 시작. 뭐? 뭐요? 빨라. 요렇게 활용. 르자가 있는 말 중에 요렇게 활용이 되면 무조건 뭐야? 르 불규칙. 가르다! 갈라. 르 불규칙. 이르다! 일러. 르 불규칙. 나르다! 날라. 르 불규칙. 빠르다! 빨라. 르 불규칙. 그럼 이거 보자. 푸르다! 뭐야? 풀러. 안 되죠. 르 불규칙이 아닌 거야. 알겠어요? 음. <laughs> 자, 오늘 끝났고 마지막 우불규칙은 공부 안 해도 됩니다. 그냥 대한민국 하나밖에 없어요. 푸다. 뭐 물을 푸다, 똥을 푸다인데 원래는 푸어가 맞는데 우리가 퍼 하니까 우불규칙이에요. 어밀불규칙은 복잡하지만 두 개만 하면 돼요. 아, 내가 안 해줄랬는데 그냥 수업 잘 된 것 같아. 딱 두 개만. 예. 하나가 여불규칙, 하나가 러불규칙. 여불규칙은요, 대한민국에 자, 하다, 하다뿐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다가 붙는 말은 여불규칙이에요. 보세요. 원래는 뭐가 정상입니까? 하, 뭐야? 하어야 정상이죠. 근데 우리는 이를 뭐, 뭐야? 하여 그러죠. 대한민국 어미에 여 자체가 어미인 것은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쌤, 이거 말고 딴 거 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뭐가 있냐니까 저 새끼 물 먹여.
예리한 질문이에요. 하지만 이때 여는요. 자, 앞에 먹자 플러스 뭐야? 이 플러스 어, 이 두 개가 합해진 거예요. 물을 퍼먹게끔 해라 이 뜻입니다. 이건 합해진 게 아니고 이 자체가 의미라고. 그런 건 요 말밖에 없어요. 자, 하다 이밖에 없죠? 그 다음에 러불규칙은 대한민국에 세 개밖에 없어요. 푸르다, 색깔이 누르다, 이르단데 조심해야 되겠어요. 누르다는 반드시 push push baby가 아니에요. 색깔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이르다는 반드시 뭐야? reach! 도착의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싸가리 보여줄게요. 보세요. 자, 푸르다는 쉬우니까 간단하게 보여줄게. 푸르다. 자, 원래는 뭐가 정상이야? 색깔이 뭐? 푸러! 이게 정상이죠. 근데 우리는 푸러 그래야 하면 푸르러 그래요. 뭐? 색깔이 뭐? 푸르러. 러 불규칙의 의미가 바뀌어서 의미 불규칙. 쉽죠? 어. 이, 이 원칙을 딱 기억하시면 돼요. 여기에서 벗어나면 뭐야? 불규칙이야. 알겠죠? 어. 그 다음에 자, 누르다는 두 개. 누르다 vs 누르다. 앞에 누르다는 색깔 계통이고 뒤에 누르다는 push push baby. 원래 원래 누러어가 정상이지. 그럼 색깔이 누러어 그래요? 아닙니다. 잘 안, 여러분 잘 안 써서 모르는데 색깔이 뭐야? 누르러. 온 산이 뭐야? 누르렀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 근데 이거 잘 보세요. Push push baby는 달라요. 이 누르다는요. 아까 쌤이 말한 리을 리을로 활용이 돼. 누르다 뭐 뭐야? 눌, 러. 봐. 리을 리을 러자가 있는 말에 리을 리을 활용되죠. 그럼 무조건 뭐야? 르 불규칙. 음. 얘는 러 불규칙. 시험 잘 나와요. 다음 마지막으로 이르다. 이르다는요 세 가지가 있어요. vs 이르다 vs 네, 세 가지 있어요. 어, 첫 번째 이르다는요, 어, reach 도착의 의미. 도착이고, 두 번째 이르다는 어, 일찍, 일찍, 일찍. 한글로 쓰자, 한글로. 예, 그렇죠. E A R L Y, 예, ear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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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rly. 그다음에 이때 이르다는요, 그냥 어, 고, 어, 고다질하다, 일러 바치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진단 말이에요. 또 달라요. 요거는 고다하시면 자, 해볼게. 어. 이근갑 학원에 도착. 이러 안 하죠. 이근갑 학원에 뭐 뭐? 이러러 하죠. 도착할 때 러. 어. 그 다음에 야, 내일부터 아침에 수업 여덟 시가 아니고 새벽 여섯 시까지 와. 쌤! 새벽 여섯 시는 너무너무 뭐야? 뭐야? 일러요. 이렇게 리을 리을 들어가잖아. 이렇게. 러브, 르 불규칙. 어? 러 불규칙. 맞죠? 음. 자, 요거 똑같이 하면 돼요. 이러다니까 요것도 활용하면 원래 뭐가 정상이야? 이러, 어가 정상인데 너 자꾸 나 괴롭히면 선생님한테 뭐? 일러버린다? 가능하죠. 음, 리을 리을이 가능하네. 그래서 르 불규칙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어간 어미 불규칙, 요거는 그냥 색깔. 히읗 안 할랬는데 다 하게 되네. 예, 히읗 받침의 색채요. 예, 이왕이면 여러분 보고 도움되는 게 좋으니까. 예. 히읗 받침의 색채는 다 어간어미 불규칙이에요. 더 강렬하게 까마더랄까? 자, 색채인데 히읗 받침 있죠. 음. 원래 뭐가 정상이야? 그대로 하면 색깔이 뭐? 까마다! 이게 정상이에요. 색깔이 까마! 이게 정상입니다. 어. 하얗다는 하얗다! 어. 그게 정상인데 우리 이렇게 안 하죠. 어. 히읗이 탈락이 돼요. 아가 날아가고 그 자리에 이가 들어. 그래서 색깔이 너무너무 뭐, 뭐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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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마에 이가 붙어서 까 뭐야? 네. 그러면 어간도 바뀌고 어미도 바뀌었으니까 일명 뭐야? 어간, 어미, 어이. 어간, 어미 불규칙이다. 예, 이렇게 말하죠. 일명 히읗 불규칙이다 하죠. 자, 우리 기억을 한번 해봅시다. 음, 자, 봐. 항상 복습해야 돼. 리마인드 해야 되거든. 자, 해보자. 안 보고. 보지 마. 보지 말고. 나, 나 봐. 나. 용어는 뭐 플러스 뭐? 어간 플러스 어미. 오케이. 어간은 활용할 때 뭐 하지 않는 부분? 변하지 않는 부분. 어미는 활용할 때 뭐 하는 부분? 변하는 부분. 이렇게 어미가 변하는 걸 뭐란다? 용언. 그 용언은 우리 국어에서 동사, 형용사, 서주격 조사밖에 없어요. 어. 자, 근데 의미는 굉장히 많댔지. 그 내가 딱 다섯 개만 암기했지. 자, 같이 하자. 배 힘주고 시작. 아, 뭐 으개지고 는느르. 맞죠? 예. 먹어 먹게 먹지 먹고 먹는 되죠. 이때 는느르 붙으면 뒤에 말을 꾸미는 건데 는이 붙을 때는 동사, 니은은 형용사, 니은은 둘 다 됩니다. 자, 이렇게 의미가 변한 걸 활용이라 그래요. 근데 활용은 크게 세 가지가 있어. 이렇게 하나도 안 변하고 그대로 이렇게 쫙 두 가지. 그대로 변하면 뭐야? 규칙 활용. 그대로가 아니고 뭔가 하나의 문제점이 발생하면 뭐야? 불규칙이야. 근데 규칙 활용은 그대로 쓰면 규칙이지만 두 개의 예외가 있어. 어떤 거? 으 탈락. 또 리을 탈락은 규칙으로 본다. 왜요? 탈락이 너무나 뭐 규칙적이기 때문이야.
자, 불규칙은 뭐가 있을까? 크게 세 가지지. 어간이 바뀌면 어간 불규칙 활용할 때. 의미가 흔들리면 의미 불규칙. 둘 다 흔들리면 어간 불규칙이죠. 자, 어간 불규칙은요, 다섯 개 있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영화를 대면요, 매트릭스. 최소 사십 분 이상 봤어요. 너무 잘 만들었어요. 근데 그 정도로 좋아하는 거에 못지않게 좋아하는 한국 영화가 있습니다. 뭐냐? 바로 영화 친구입니다. 그 영화를 딱 보면요, 이런 게 나옵니다. 내는 그럼 내는 뭐고? 내는 시다바리가! 그럽니다. 시다바리란 말은 시다가 일본말에서 왔고, 내가 알기로는 바리가 우리나라 접미사입니다. 군바리, 쪽바리 할 때. 그래서 내 니 시다만 일본말로 보조. 내 니 보조가 이 말입니다. 내 니 시다바리가! 이렇게 준수이가 이 새끼가 그러니까 동수가 깨갱 하고 손을 놓는 장면이 있습니다. 시다바리. 자, 따라서요. 시다바리 우. 빨리 시다바리 우. 자, 시다바리 우. 자, 들어갑니다. 자, 다시 머릿속. 활용은 크게 몇 가지 있다? 두 가지. 하나가 뭐 규칙 활용, 하나 뭐야? 불규칙 활용. 규칙 활용은 두 가지 예외 있지. 뭐야? 어 탈락, 리을 탈락. 자, 그다음 불규칙은 몇 가지? 세 가지. 어간이 바뀌면 어간 불규칙, 어미가 바뀌면 어미 불규칙, 둘 다 바뀌면 어간 어미 불규칙, 어간 불규칙 다섯 개 뭐? 시다바리 우. 끝. 됐습니까? 예. 오늘 짧은 시간에 이 용언 하나 딱 배웠는데 아마 다시는 잊지 못할 정도로 배우지 않았나 싶습니다. 공부는 요렇게 한 뒤에 정리 한번 때리고, 여러분 또 집에 가서 어떻게 정리할까? 쌤 글씨 말고 여러분의 손으로 깔끔한 노트에 쫙 옮기세요. 그럼 또 한 번 공부되죠. 봐, 이근갑이 외우겠지? 수업 중에 복습시켰지? 노트에 정리하면서 외웠지? 예. 세 번 아닙니까? 세 번. 그리고 반복 복습이니까 한 이, 삼 일 뒤에 한 번 더 딱 외워주면 네 번. 그럼 자기게 딱 됩니다. 이해 잘 됐지? 예. 선 이해, 후 암기, 복습을 통한 네 것. 이거 말고 더 나은 비, 뭐야, 문법 강의 방법이 있으면 나오라세요. 이게 문법 강의의 그냥 말 그대로는 바이블입니다. 이 방법입니다. 이런, 이거 말고 나머지 이상한 야리꾸리한 행동하면 말이 안 돼요. 예. 자, 열심히 공부하시고, 어, 각 강의마다 제가 이런 것을 다 깝니다. 문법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그리고 비문학도 철저하게 방법 중심, 문학도 방법. 특히 화법과 작문은요, 들으면 끝. 문법과 화작은 들으면 바로 올라갑니다. 왜? 패턴이 뻔합니다. 특히 화작은 훨씬 쉬워요. 이렇게 모든 것을 방법을 이해하고 배워서 체화해서 익혀서 써먹을 줄 아는 이게 수능의 본질이에요. 공부는 항상 본질에 맞춰서 해야 되고 본질에 따라서 공부해야 된다. 절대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새로운 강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